자, 그래서 제가 지금 세 가지 사례 가져왔는데 아주 랜덤한 사례들이에요. 그 사례를 같이 살펴보면서 우리는 알기 전 상황과 공부를 한 후에 우리의 어떤 태도를 한번 같이 살펴볼게요. 오케이? 자, 첫 번째 사례는 바로 독일 유머입니다. 자, 독일 유머라고 하면은 뭐가 떠오르세요? 여기 막 머리 흔들고 계시는데요. 예. 독일 유머 재미없어요? 끝나고 남으세요. 예. 그렇군요. 예, 독일 유머 재미없다라는 말을 제가 비정상회담 찍으면서 굉장히 많이 들었죠. 노잼이라는 그런 별명도 생겼고. 그래서 저는 궁금했어요. 한국에서뿐만 아니라 다른 나라도 마찬가지예요. 다 독일 사람들이 재미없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궁금했어요. 아니, 독일 사람들이 왜 과연 전 세계적으로 재미없는 걸로 유명할까? 그래서 알아봤어요. 그리고 여러분이 안 믿으시겠지만 역사적인 이유들이 있어요. 굉장히 의심이 가득 찬 그런 표정들이 지금 보이는데 진짜요. 역사적인 이유들이 있어요. 한 세, 네 가지 정도 되는데 간략하게 한번 말씀드릴게요. 자, 우리 한번 좀 중세 시대 쪽으로 한번 쭉 돌아가 볼게요. 중세 시대, 뭐 한 15세기, 16세기쯤. 그때 사람이 독일에서 크게 확 이렇게 활짝 웃으면 사람들이 뭐라고 생각하는지 아세요? 아, 그 사람이 악마랑 같이 협조한다. 귀신이 들어왔다. 크게 웃는 거는 굉장히 실례라고 생각했었어요, 사람들이. 네. 그리고 철학 이제 공부하는 사람, 예를 들면 헤겔이나 이런 사람들은 나의 인생의 의미를 내가 파악하려면은 나의 인생의 올바른 길, 막 그러면은 이거 크게 웃는 거는 그건 아니고 내가 스스로 막 사색하고 막 이렇게 생각하고 적어놓고 이런 거는 나의 인생의 의미를 찾는 길이지, 내가 즐겁게 지내고 사람들하고 막 술 마시면서 즐겁게 우는 거는 나의 인생의 의미를 찾을 수 있는 길이 아니라고 생각했었어요. 예. 그리고 사람이 활짝 이렇게 크게 웃으면 와, 그 사람이 악마랑 같이 있다 라고 생각했었어요, 사람들이. 18세기, 19세기 정도 들어가 보는데 그때는 영국에서부터 산업화가 일어난 거예요. 그렇죠? 기계들이 생기고 공장들이 생기고, 자, 산업화 일어나면서 도시화가 되고, 그렇죠? 도시화 되니까 사람들이 다 도시를 들어가서 막 공장에서 엄청 진짜 기계처럼 일해야 되고, 독일도 마찬가지였어요. 그리고 계몽주의라는 것도 들어보셨죠? 칸트. 예. 계몽주의의 핵심은 합리적으로 생각하는 것, 이성적으로 생각하는 것, 나의 머리를 쓴다는 거는 계몽주의의 핵심이었어요. 자, 계몽주의하고 산업화가 같이 일어났는데 막 되게 재미없는 생활이죠. 그렇죠? 공장에서 일해야 되고 합리적으로 생각해야 되고 도시화 되면서 사람들이 막 밀접된 공간에서 같이 살아야 되고, 아, 너무 막 싫으니까 어떤 사람들은 우리는 여기서 다 벗어나고 싶다라고 생각했었어요. 그 사람들은 낭만주의라는 시대를 이제 만들었어요. 낭만주의.
자, 낭만주의라는 시대의 특징은 여기서 한번 보실 수 있어요. 이 그림, 낭만주의의 낭만 시대의 어떤 대표 작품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레싱이라는 화가의 그림인데 Tausendjährige Eiche라는 그 그림인데 천년된 떡갈무라는 뜻이에요. 아주 오래된 나무의 그런 그림이요. 자, 이 그림은 딱 낭만 시대의 특징을 딱 바로 표현하는 거예요. 자연과 함께 한다. 꿈, 환상, 그쵸? 어떤 판타지, 설렘, 사랑, 그리움, 이런 특징들이요. 이거는 절대 유머랑 같이 안 어울려요. 그러니까 낭만주의가 독일에서부터 일어났는데 그 시대 사람들은 바로 그런 거 추구했었어요. 그러니까 유머랑도 안 어울려요. 그렇죠? 네, 굉장히 슬픈 역사예요. 자, 다음에 또 하나의 더 슬픈 역사는 뭐 크게 얘기할 거 없지만 2차 대전. 2차 대전 끝나고 나서 독일 사람들이 이제 반성해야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다시 한번 이렇게 반인류적인 행위를 일으키는 독재가 절대 일어나면 안 된다고 생각했었죠. 그래서 우리는 정부를, 즉 정치를 풍자하는 그런 특징이 일어났는데 그거는 심지어 유머의 역할이었어요. 즉 이제 요즘 뭐 개콘 같은 거 보시면 사람들이 나와서 가볍게 막 몸개그도 하고 춤추고 막 그런 게 아니라 저처럼 한 사람이 이제 무대에 올라와서 막 얘기해요. 얘기하는데 이 얘기는 막 이렇게 들었을 때 <laughs> 이렇게 웃는 게 아니라 한 두세 번 정도 생각해야 돼요. 두세 번 정도 생각하고 약간 정치를 풍자하고 이제 딱 이해갔을 때 <laughs> 아, 이 정도 이제 반응이 나와요. 네. 그거는 독일 유머의 특징이었어요. 정치적인 풍자. 즉 우리는 2차 대전 같은 그런 일이 절대 일어나면 안 되는 뜻으로 유머의 의도, 유머의 각오, 유머의 그런 의미 자체가 풍자였어요. 그리고 또 마지막의 특징은 독일, 혹시 독일어 공부하시는 분들 계세요? 여긴? 안 계시군요. 독일 숫자 읽는 방법이 굉장히 특이해요. 뭐 예를 들면 73이라는 숫자를 여러분 읽으실 때 한국말로 73이잖아요. 그렇죠? 앞, 뒤 73. 뭐 영어도 73죠. 73. 자, 독일어는 3과 70이라고 불러요. 즉 뒤에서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거꾸로. 예. 독일 유머도 마찬가지예요. 확 들어오는 게 아니라 거꾸로 생각해야 어느 정도 이해할 수 있는 유머예요. 그래서 이거 방송 나갈 수 있는지 모르겠지만 하나의 독일식 농담 한번 가져왔는데 여러분의 반응 한번 제가 직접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잘 들으시고요. 이거 생각해야 되는 유머예요. 바로 이해 안 가실 겁니다. 생각하셔야 돼요. 자, 남편이 집으로 돌아왔어요. 그리고 와이프 막 열심히 요리하고 있는데 남편이 와이프 보고 야, 너는 왜 요리책을 보냐? 넌 요리 못하잖아. 라고 얘기했더니 와이프가 왜? 너도 맨날 야동 보잖아.
아, 아, 1, 2, 3, <laughs> 이 정도. 예, 그거는 바로 독일 유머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예. 예, 방송 안 하겠지만 여러분을 위해서 참고로, 예, 좀 더 좋은 이해를 위해서 한번 가져왔습니다. 자, 다음 사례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혹시 여기 남자분을 별로 안 계시네요. 예, 남자분 몇 분 계시는데 혹시 우리 남자분들 중에 네덜란드 여자 사귀어본 사람이 안 계시죠? 굉장히 뜬금없죠? 예. <laughs> 혹시라도 어디 유학 갔다 오실 때 네덜란드 뭐 여자 알게 됐거나 사귀어봤거나 고백 정도 해본 사람 안 계시죠? 자, 그러면은 제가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자, 전 독일 남자인데 네덜란드 갔어요. 와, 굉장히 아름다운 네덜란드 여성분 거기 계세요. 제가 고백하고 싶어요. 그래서 제가 가서 아름다운 장미꽃 한 송이 딱 들고 그 여자한테 다가가서 당신을 사랑합니다 라고 고백했는데 어떻게 했을까요? 차였어요. 맞아요. 어떻게 아셨어요? 맞아요. 제가 차였어요. 왜 차였을까요? 아니, 아름다운 이 장미꽃 한 송이 이렇게 들고 갔는데 막 그 전에도 우리 데이트했을 때 아무 문제 없었고 세네 번 만났는데 딱 고백했을 때 차였어요. 왜 그럴까? 아, 이제 제가 그 문화를 공부 안 했을 때 어떻게 생각하냐면은 에이, 내라는 여자 별로다, 까칠하다, 안 만날래 하고 멀어지겠죠. 자, 근데 저는 문화를 공부하는 사람이에요. 자, 그래서 책을 막 찾아봤어요. 네덜란드 문화. 그리고 꽃이라는 그런 챕터가 나왔는데 알아보니까 네덜란드는 꽃이 엄청 많잖아요. 진짜 튤립 엄청 많잖아요. 그렇죠? 자, 그래서 네덜란드에서 어떻게 고백해야 되냐면은 제가 꽃가게 가서 꽃을 사고 밑에다가 종이를 싸서 줘야지 상대방이 아, 그 사람이 돈을 써서 나를 위해서 그 꽃을 샀구나라고 생각할 수 있다는 거예요. 예. 근데 저처럼 그냥 그 장미꽃 한 송이를 들고 갔으면 아이, 이 자식이 그냥 오는 길에 그냥 어디서 뽑아서 줬구나 라고 이제 생각하니까 차인 거예요. 예. 그래서 여성분들도 그렇고 남성분들도 그렇고 혹시라도 나중에 유럽 가셔서 혹시라도 네덜란드 여자랑 이제 사랑에 빠졌을 때 꼭 꽃 가게 가서 그 꽃송이 밑에다가 그 종이를 싸서 주셔야 합니다. 예. 그렇죠? 자, 한마디로 하나의 사례 더 가져왔지만 이제 결론 잠깐 얘기하자면은 공부해야 가까워지는 거예요, 사람이. 예. 그렇죠? 자, 다음 사례로 가볼 건데 이거는 좀 더 진지하고 좀 무거울 수 있는데 꼭 필요한 주제라고 생각해요. 특히 우리 시대. 이슬람 IS, 이슬람 알카이다, 이슬람 탈리반, 그렇죠? 이슬람은 테러다 라고 하는 요즘 우리 시대에 존재하는 그런 주장, 그렇죠? 작년에 미국 대선 직전에 어떤 기자가 미국 가서 미국 남부 지역에서 이제 트럼프를 지지하는 여성분, 한 40대 후반 정도 된 여성분들 대상으로 이제 인터뷰를 했었어요. 아, 혹시 뭐 표현의 자유가 맞다고 생각하십니까? 아, 예, 그렇습니다. 아, 네. 그러면은 종교의 자유도 존재한다고 생각하십니까? 아, 예, 그렇습니다. 당연히 그렇죠. 미국은 자유로운 국가라고 생각하십니까? 예, 그렇습니다. 그러면은 미국에서는 유대인들을 그냥 계셔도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아, 예, 그럼요. 뭐 종교 자유니까. 뭐 불교 믿으신 분들도 마찬가지인가요? 아, 예, 그럼요. 그렇습니다. 우리는 자유로운 국가입니다. 표현의 자유죠. 이슬람은 어때요? 절대 안 되죠. 예? <laughs> 절대 안 된다고요? <laughs> 아니, 방금 표현의 자유라고 생각하셨는데 이렇게 답하셨는데도 뭐 왜 안 된다고 하지? 하나의 사례, 그렇죠? 그리고 독일에는 제가 얼마 전에 독일 출장에 <laughs> 우리나라 출장 갔다 왔는데, 근데 아무튼 거기 이제 슈피겔이라는 굉장히 유명한 잡지가 있어요. 그래서 가게 가서 슈피겔이라는 잡지 봤는데 슈피겔에는 그 커버 페이지가 이렇게 부르카 맨 여자분이 있어요. 완전 까만색 부르카고 여자의 눈만 보여요. 그리고 그 커버 페이지 배경이 까매요. 완전히 까맣고 제목은 이렇습니까? 이슬람 과연 얼마나 위험할까? 자, 이 잡지를 <laughs> 구입하는 저로서는 어떤 생각 들겠어요? 이슬람? 오, 오, 뭐 이렇게 되는 거죠. 우선 두려움이 생겨요. 아, 이슬람 위험하구나. 우선 이슬람하고 위험하다는 말 같이 쓰니까, 그죠? 아, 근데 이건 과연 올바른 것인가라는 생각이 저는 많이 들었어요. 그래서 제가 다른 잡지를 샀어요. 역사 잡지인데 이 잡지는 이슬람, 그냥 제목도 그냥 이슬람이고요. 배경 사진은 굉장히 아름다운 이슬람 사원이에요. 그리고 이 잡지는 이슬람은 정말 역사적인 사실들만 보고하는 그런 잡지예요. 정말 무하메드부터 시작해서 현재 우리 시대까지. 그래서 제가 한번 공부해봤는데 우리 현재 생각하는 이슬람과 테러의 관계를 굉장히 잘 설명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이 한번 잠깐 주목하시면 좀 더 이해 가실 겁니다. 우리한테 중요한 해는 1979년이라는 해입니다. 그리고 우린 아프가니스탄, 사우디아라비아, 그리고 이란의 상황을 한번 같이 살펴볼게요. 자, 우리는 아프가니스탄이라고 하면은 바로 테러, 그렇죠? 뭐 대표적으로 탈리반 이제 생각하시겠죠? 자, 과연 왜 아프가니스탄에서 이 테러가 일어났을까요? 왜 거기 테러리스트들이 탄생하는 그런 국가일까요?
자, 그거 한번 잠깐 최대한 최대한 짧게 설명해 드릴게요. 아프가니스탄 어떤 나라냐면은 산이 많고 사막이 많아요. 그리고 이렇게 한 대한민국처럼 밀접된 공간에서 한 내 민족들이 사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 부족들이 있어요. 부족들이 서로 서로 그게 연관성이 없어요. 약간 아프리카 같은 그런 상황인데 부족들이 약간 서로 싸우기도 하고 막 그런 상황인데 아무튼 유일하게 그 많은 부족들을 연결시키는 꼬리가 바로 이슬람교예요. 막 크게 막 믿지도 않아요, 사실 그 사람들이. 이슬람보다는 나의 부족, 나의 어떤 부족교, 어떤 종교가 오히려 더 중요하거든요. 근데 그나마 연결하는 꼬리가 이제 바로 그 이슬람이에요. 자, 아프가니스탄의 정부가 프로 소련이었어요. 친소련. 즉 그 원래 여러 가지 부족들이 존재하는 그 국가를 공산주의를 만들려고 해요. 70년 후반대에. 자, 공산주의를 만들려고 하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우선 사람들의 땅을 다 뺏어 먹어야죠. 그렇죠? 땅을 뺏어서 이거 나라 땅으로 만들어야 돼요. 사람들이 좋아했겠어요? 싫어했겠어요? 당연히 싫어하죠. 그렇죠? 싫어하니까 시위를 해요. 싫다. 우리는 공산주의도 싫고 소련도 싫어요. 우리는 원래대로 살고 싶었는데. 자, 그러면은 그 사람이 어떻게 하냐면은 소련한테 부탁해가지고 소련이 군인 한 8만 명 정도 보내요. 그리고 군인들은 사람을 패요. 네. 압박시키는 거죠. 자, 이 8만 명의 군인들은 탱크도 있고 굉장히 좋은 무기도 있으니까 어떻게 하냐면은 이 부족들이 지금 크게 뭐가 없어요. 근데 우리는 통일시키는 요소가 이슬람교예요. 그래서 지하드라는 단어를 처음으로 다시 시작한 거예요. 지하드, 즉 신을 위한 전쟁, 즉 우리 민족을 보호하는 전쟁을 해야 된다. 그래서 지하드는 원래 소련을 대상으로 이제 맨 처음에는 이제 벌어진 거예요. 예. 근데 그 사람들은 특히 무기가 없어요. 무기 없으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내가 무기 돼야죠. 그러니까 자살하기 시작한 거죠. 테러리스트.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게릴라 전쟁이었어요. 게릴라 전쟁. 근데 그 사람들 입장에서는 우리는 영웅인데 소련 입장에서는 당연히 테러리스트죠. 심지어 그 당시에 미국이 그런 게릴라, 그런 테러리스트 사람들은 오히려 많이 이제 지원한 거예요. 많이 도와줬어요. 그렇죠?